자, 일 번은 예, 부등식 풀어래. 이거는 부등식이 아, 부등식인데 절대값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기 때문에 몇 개의 경우로 절대값 속이 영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과 이를 기준으로 세 경우로 나누어서 푼다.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그래서 나도 기본을 풀어야 하잖아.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작을 때는 여기 사이에 있는 거 넣어봐요. 마이너스 오 넣으면 다 음이니까 둘 다 마이너스 붙여 나와요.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그런데 이 조건을 만족하니까 항상 이 두 개의 뭐 공통범위를 찾아야 돼. 이 공통범위가 없을 수도 있는데 여긴 있으니까요. 답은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두 번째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상이고 이보다 작으면 이 사이 영 있잖아. 영 넣으면 앞에는 음수고요. 뒤에는 양수니까 이렇게 되네. 여기 마이너스 x 넘어가면 삼 엑스고요. 얘는 플러스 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 따라서 어, 좁네. 여기서 x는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 요 조건을 만족해야 돼. 이 두 개의 공통 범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얘보다 더 크니까 답은 여기서는 이제 뭐야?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얼마? 이보다 작더라. 이게 나왔어요. 다음 세 번째는 x가 이 이상이면 다 양수니까 x 빼기 이 그대로 나오고 x는 얼마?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뭐라? 됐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와 얘의 공통범위는 x는 뭐예요? 이 이상이다. 따라서 답은 이거, 이때 있는 값, 이거, 이거의 뭐라? 수투로, 수하로 보면 합집합. 얘를 다 포함을 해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여기서 연결되죠. 이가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 이게 일 번의 답이 됩니다. 오케이, 됐나? 음. 이렇게 풀든가요. 근데 얘가 사실은 절대값이나 절대값이 항상 양수니까 두 번째 풀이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 그냥 양수니까 절대값 취해도 부등호는 안 바뀔 거잖아. 그래서 얘를 제곱해도 돼요. 그래서 계산하면 돼. x 빼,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사는 부등호 안 바뀌고 사 엑스제곱 육이니까 십이 엑스 더하기 구 하니까 삼 엑스제곱 빼기 십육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다. 일, 삼, 오, 일 마이너스니까 x는 오분의 일보다 작다.
맞나요? x는 아 잠깐 뭐 하나 지금 우리 다시 우리 뭐가 이상한 잠깐만 다시 삼 엑스 여기 더하기지. 어, 놀래라. 그래서 x는 아, 잘 나가다가 다시 일, 오, 일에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또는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튀어져 나옵니다. 오케이. 근데 요게 단점은 여기에 절대값이 속에 여기에 일이 있다든가 이래 되면 제곱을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일반적인 풀이를 알고 있는 게 좋고, 요 문제에서는 고유하게 이렇게 풀어도 좋고, 그 다음은 다르게도 한번 풀게요. 내 마음이잖아. 나는 이걸 그래프로 한번 그리고 싶어. 얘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얘는 이를 지나고 V자의 그림이에요. 이렇게. 얘는 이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지나고 V자인데 기울기가 이니까 얘보다 더 가팔라. 그럼 여기 영을 넣으면 얼마야? 삼이잖아. 이런 V자지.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니까 자, 똑같은 x에 대하여 y 값이 누가 더 커? 밑에 게 더 크다고. 즉 노란 게 더 위에 있는 범위를 찾으라는 얘기잖아. 그래 보는 순간 노란 게 위에 있는 게 여기서 이쪽 편에 있어서는 다 노란 게 위에 있고, 여기 만나는 점이 뭔지 찾아야 되겠지만 이거보다 아래쪽에 있는 것은 다 노란 게 더 위쪽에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 점의 좌표와 이 점의 좌표를 찾으면 돼. 이 점은 뭔데? 뭐와 뭐가 만나는 점? 얘가 양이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이고 얘는 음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만나니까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잖아. 이 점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또 이 점의 좌표는 둘 다 음수인 거잖아. 맞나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만나니까 얼마나? 넘어가면 마이너스 x는 오, x는 마이너스 오잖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오 이하, 오보다 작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그림 그려서 해결해도 괜찮은 풀이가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이 번은 이 번은 절대값 속에 또 절대값이 있어서 얘를 나누기가 참 힘들어. 근데 우리는 상식으로, 진짜 상식.
얘가 오보다 작다 이 말은 절대값이 오보다 작다는 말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오보다 작으니까 얘를 보면은 우리는 x는 마이너스 오에서 오 사이다 라는 결론, 즉 a면 마이너스 a에서 a 사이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잖아요. 얘를 써서 전체 절대값이 오 이하다 하니까 이게 절대값 일 플러스 이엑스 빼기 오가 어디서 사 이하 마이너스 사 이상이다 라는 걸 좀 찾으시고, 그 다음은 일 플러스 이엑스의 전체 절대값은 어떻게 돼요? 구보다 작고 얼마? 일보다 크더라. 요 부등식을 이제 풀어 나가면 된다고. 자, 됐나? 이제 여기서는 이제 뭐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하니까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가 구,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에서 십, x는 마이너스 오 이상 일 이하야. 그러면 이거와 얘의 공통 범위를 찾아야 돼. 그래 공통 범위는 x는 마이너스 오 이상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하다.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 두 번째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면은 등호를 여기 넣었구나, 보통. 반대로인데. 이러면 일, 일 더하기 이엑스가 구 이하니까 이엑스는 영 이상 팔 이하, x는 얼마? 영 이상 사 이하요. 그럼 얘와 얘의 공통범위, 이게 답이지. 그래서 답은 얘와 요거 또 오와로 연결되면 답이 나온다. 됐죠? 이렇게 풀어주면은 됩니다. 혹은 여기 일 번에서 그래프 그리듯이 이 정도에서 그래프 그려도 괜찮을 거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지나고 V자요. 근데 얘가 어디서부터? 일 이상이니까 영보다가 일 이상이니까 영 넣었을 때가 일이니까 여기지. 일보다 크고 구보다 작대요. 이 범위니까 결국은 요 범위와 이 범위잖아. 얘를 찾으면 되지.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영이고 구 되는 게 뭐지? 얘가 구 되니까 사면 되잖아. 사. 사요. 눈치 빠른 사람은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대칭이니까 이 점은 마이너스 일이지. 요거에 두 개 하니까 여기는 얼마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두 개, 사 더하기 a는 마이너스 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오잖아. 마이너스 오. 그래서 마이너스 오 이상 마이너스 일 이하. 마이너스, 오, 잠깐만.
내가 문제 잘못 풀었나? 잠깐만요. 답이 잘못됐잖아. 자, 이거 맞는데 일 이상 구 이하니까 이건데 영에서 사, 이건 맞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하면 마이너스 오 이상 일 이하 중에서 이거 만족한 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하. 어, 맞는데 지금 뭐가 이상해요 지금. 자, 답은 얘가 답이어야 되는데 지금 잠깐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면 성립하나? 성립하지 않잖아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일 이하여야 되는데 이거 맞고요. 일, 구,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하면 이거 맞고 마이너스 이, 십 맞고, 아 마이너스 이가 아니잖아. 이게 일이잖아. 야, 야. 어, 이잖아, 이. 아, 이거 그래프로 안 풀었으면 내가 틀린 걸 여러분들에게 그냥 설명했는 것 같다. 자, 이. 따라서 여기는 일. 이게 마이너스 일이지. 오케이. 근데 이 조건 만족하는 거 이게 아니고 얘가 답이지. 그럼 얘하고 얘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 돼요. 자, 이것처럼 이상하게 풀지 마라. 제발. 근데 봐. 그림으로 그렸을 때는 금방 보일 수 있잖아. 여기서 핵심은 전체 절대값 사 이하에 대해서 요거 성질을 이용하듯이 얘를 이용하고, 그 다음은 첫째, 둘째 나오는 게 귀찮으면 어떻다? 그림을 빨리 그려서 찾아도 괜찮다. 어차피 만나는 점의 좌표를 빨리 찾으면 그 다음에 선택은 그림으로 해결하면 되니까요. 자, 오케이. 그리고 항상 구하는 값과 범위의 공통 범위가 최종 답이 돼요. 그래서 또 눈으로 연결되라. 음.